안녕하세요. 생활 속의 노동 관련 이야기들을 쉽게 설명드리는 조인인사노무컨설팅입니다. 최근 몇 차에 걸쳐서 통상임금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. 통상임금에 해당되려면 대법원 판결에서 정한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, 이 요건의 충족여부가 결국 그 금액을 어떤 방식으로 지급하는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. 어, 이번에는 그래서 식대를 예로 들어서 지급 방식의 차이가 어떻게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어느 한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식대를 주려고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주는 게 좋을지 고민하다가 아래의 일곱 가지 지급 방식을 검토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각각의 방식으로 식대를 지급할 경우 통상임금에 해당이 되는지, 즉 식대까지 포함해서 시간외 근로수당을 계산해야 하는 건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전 직원에게 근무일수에 관계없이 매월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경우, 두 번째는 특정 부서 또는 특정 직급에 한해서만 근무일수에 관계없이 매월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경우, 세 번째는 출근하게 되면 하루에 만 원씩 지급하는 경우, 네 번째는 전 직원한테 십만 원을 다 주고 십오 일 이상 근무한 사람만 추가로 십만 원을 주는 경우, 그리고 십오 일 이상 근무자에 대해서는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데 그 미만으로 근무하면 안 주는 경우, 비슷하게 십오 일 이상 근무하면 하루에 이만 원씩 주고 그 미만으로 근무하면 안 주는 경우, 마지막으로 십오 일 이상 근무하면 이십만 원을 주고 십오 일 미만 근무하면 하루에 만 원씩 지급하는 경우, 요 일곱 가지 경우를 가지고 통상임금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대법원에서 이야기한 것은 통상임금은 소정근로의 대가로서 정기적, 일률적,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을 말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 네 가지 요건들을 적용해 보면 되는데, 그 네 가지 요건 중에서 좀 사례별로 이걸 다 보지는 않고요. 의심될 만한 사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케이스는 다 주기로 한 거죠. 소정근로의 대가, 정기성, 일률성, 고정성 다 충족이 됩니다. 통상임금에 해당이 되고요. 두 번째는 특정 부서나 특정 직급에 한해서 주기는 하지만 그 한정된 범위에서는 일률성이 있는 거죠. 통상임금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세 번째, 출근한 경우에 한해서 하루에 만 원을 지급한다면 연장근로를 하는 시점에 이미 출근을 한 상태니까 출근을 해야 연장근로를 할 거잖아요. 자, 사전에 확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고정성 요건이 충족이 됩니다. 따라서 통상임금이 맞습니다.
자, 네 번째, 전 직원한테 십만 원을 다 주고 십오 일 이상 근무하면 추가로 십만 원을 준다. 일단 전 직원한테 주는 건 사전에 확정이 된 거죠. 고정성 충족 통상임금 해당됩니다. 그런데 십오 일 이상 근무하는 사람한테 주는 건 만약에 월초에 연장근로를 한다고 하면 내가 그 후에 십오 일 이상 출근을 할지 아닐지 모르죠. 아니, 십오 일 동안 출근, 십오 일도 출근 안 하면 잘리지 않아? 십오 일 이상 근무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법 적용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십오 일 출근할 것이 확실하냐 이게 아니라 확정이 되어 있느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셔야 됩니다. 자, 사전 확정 안 돼 있죠. 내가 십오 일 이상 출근할 거 모르는 거죠. 그럼 고정성 충족 안 되죠? 그럼 통상임금 아니죠. 그래서 전 직원한테 주는 십만 원은 통상임금이 맞고요. 십오 일 이상 근무해야 주는 건 통상임금이 아닙니다. 다섯 번째, 십오 일 이상 근무자는 이십만 원 주고 십오 일 미만 근무자는 안 준다. 자, 그럼 십오 일 이상 근무 여부가 불확실하죠. 고정성 미충족, 통상임금 아님. 자, 십오 일 미만 근무자도 뭐 주는 건 얼마예요? 빵원이죠. 그럼 통상임금 얼마? 빵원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여섯 번째, 십오 일 이상 근무자 일 일 이만 원 미만 안 준다. 자, 십오 일 이상 근무 여부 불확실, 고정성 미충족, 통상임금 X. 자, 십오 일 미만에 주는 건 빵원, 통상임금 빵원. 이해되시죠? 자, 마지막입니다. 십오 일 이상 근무자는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요. 자, 이거는 앞에 케이스처럼 통상임금이 안 되겠죠. 많이 봤던 거죠. 십오 일 미만 근무자는 하루에 만 원 지급. 자, 이건 십오 일 미만을 근무하더라도 다 주는 거죠. 하루에 만 원씩 다 주는 거죠. 이건 기본적으로 다 주는 거니까 고정성 요건 충족, 통상임금 해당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알고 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? 그래서 식대가 어떻게 지급되는가에 따라서 통상임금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통상임금은 그 지급 방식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해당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법적인 사항을 잘 따져서 임금의 구성 항목, 지급 방식을 결정하셔야 됩니다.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건데 모르고 계시다가 어, 큰 비용으로 지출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희가 아니더라도 이 노무 전문가의 자문이나 검토를 받으시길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. 약은 약사에게, 인사노무 상담은 조인에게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